안녕하세요. 전 5학년 김현지 렘넌트입니다. 케냐 가기 전에 붙잡고 간 기도 제목은 아침과 저녁마다 케냐를 위해 집중으로 기도하고 그곳에서 담대히 복음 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세요입니다. 그리고 붙잡고 간 구절은 사도행전 9장 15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5학년 조혜찬 렘넌트입니다. 케냐 가기 전에 붙잡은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5절 그리고 요한복음 15장 16절이고 전도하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걸 알고 놀지 않고 전도하게 해주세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5학년 금시연 렘넌트입니다. 저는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 가서 제자 삼으라는 말씀을 붙잡고 케냐 순회 캠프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학년 이다연 렘넌트입니다. 캠프 첫날에 조이스쿨 가기 전 콩고라는 현장을 갔습니다. 처음에는 파리도 많고 더러워서 복음 전하기 힘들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이 하게 하셨습니다. 대한민국 현장은 복음도 잘 안 받고 복음을 받는다고 해도 무언가를 해줘야 하는데 콩고 현장은 우리나라와 달리 한 명을 전도하면 엄청난 수가 몰려들어 복음을 들으려고 합니다. 이 현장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제대로 보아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저희가 간 곳은 모두 네 지역입니다. 콩고 지역에서는 모두 5조로 나뉘어져서 현장에 나갔습니다. 처음엔 두세 명을 붙잡고 복음을 전했는데 차츰차츰 많은 아이들이 복음을 들으려고 모여들었습니다. 모두 복음을 듣고 영접도 같이 했습니다. 이 일이 계속 반복되면서 많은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 일을 위해 사도행전 9장 15절 말씀대로 나를 부르셨으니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학년 한결 렘넌트입니다. 가하와 프라이머리 스쿨에 가서 나무 꾸미기 활동을 하고 현지 사역자인 로렌스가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몇 명의 아이들은 그림을 그리거나 졸고 있는 아이들도 보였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이 복음을 잘 들어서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신 것 같았습니다. 또 케냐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보다 복음을 더 잘 들은 것 같습니다.
조이스쿨 친구들이 케냐 전도 대상자를 데려와서 조이스쿨 친구들이 통역을 해주고 제가 영어로 읽어서 전도를 했습니다. 조이스쿨 친구들이 전도 대상자를 놓고 기도하는 것 같았고 영어를 잘 못하는데도 잘 듣고 잘 따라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 같았습니다.
케냐 현장에서는 조이스쿨 렘넌트인 하룬이 데려온 아이의 집에 갔습니다. 그 아이의 집에 가서 부모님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부모님이 영접을 했고 하나님이 마음속에 계시다고 고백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케냐 현장에서도 성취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비게일이라는 친구의 집에도 가게 되었습니다. 아비게일의 엄마는 악몽을 꾼다고 하셨습니다. 복음을 듣고 영접을 하셨습니다. 그리스도를 입으로 고백하는 모습을 보니까 감사했습니다.
앞으로 전도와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오력의 힘을 키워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 장래희망과 언어를 가지고 준비해서 전도와 선교를 하고 싶습니다.
콩고라는 현장을 통해 하나님이 나에게 콩고, 아프리카, 케냐 전 세계를 살리라는 꿈을 주신 것 같아서 감사하고 앞으로는 더 언어 공부를 해서 선교를 해야겠습니다.
케냐에 다녀와서 전도 선교를 위해 237개 나라 어디를 가도 어떤 음식이든 잘 먹을 수 있고 힘들지 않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케냐에 다녀와서 붙잡은 나의 기도 제목은 다음 케냐 갈 때 영어가 나의 것이 되고 케냐의 조이스쿨 친구들이 지속적으로 자기 현장에서 전도하기입니다. 그리고 내가 실천할 것은 마음에 담고 기도할 한 나라를 찾고 언어 준비를 도전하는 것입니다.
영어가 안 돼서 답답했는데 선교를 위해 영어를 좀 더 열심히 해야 할 것 같고, 벌레를 무서워하는데 벌레를 정복해야 할 것 같고, 그리고 선교는 하나님이 미리 하셨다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